안녕하세요, 펜치가다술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S밴딩 접었을 시 줄어드는 수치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딸깍 네 번으로 어, 줄어, 얼마나 줄어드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이렇게 미리 또 접어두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오늘은 말씀드리자면 좀 설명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메라가 안 도는지를 모르고 미리 작업을 해버려서 이미 이렇게 작업을 해버려서 어, 설명 위주로만 드리고 다음 시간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할 때는 어, 작업 영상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딸깍 네 번으로 S밴딩 접었을 시 이렇게 각도를 이십팔 점 오 도 제가 알려드린 수치로 대입을 해가지고 높이를 다르게 해서 접어보았습니다. 파이프 길이는 팔백으로 동일시켜 놓고 높이를 이렇게 팔십, 백이십, 백육십, 이백 이렇게 접었습니다. 어, 그랬더니 요런 값이 나, 나옵니다. 칠백팔십일, 칠백칠십일, 칠백육십일, 칠백오십일 요, 요 값이 나오는데 줄어드는 수치가 십구, 이십구 이렇게 계산했을 때 나오는데 먼저 하나씩 자, 재보면 첫 번째 파이프 높이 팔십일 때 재보면 거의 칠백팔십일 나옵니다. 칠백팔십일. 끝부분이 다 동일시켜놔서, 동일시 시켜놔서 똑같다 보시면 되는데, 제가 S밴딩 높이를 사전 단위로 해놓은 이유는 어, 사전 단위로 했을 시 일 센티미터씩 줄어들기 때문에, 보시면 일 센티미터씩 줄어들기 때문에 조금의 오차는 있을 수 있는데 거의 일 센티미터씩 줄어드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건데, 네, 요렇게 일 센티미터씩 줄어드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S, 딸깍 네 번일 때 S밴딩 사십 밀리미터씩 늘리면 어, 일 센티미터씩 더 줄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요렇게 팔백이었을 때 이 줄어드는 수치를 감안해서 팔백이십일, 팔백삼십, 팔백사십을 재단해서 밴딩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요렇게 파이프가 조금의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는 있는데 팔백 정도 수치가 정확히 나오더라고요. 자질을 해보면 바닥에서 자질을 해보면 이 정도, 지금 팔백오가 나오는데 밑에 왔다 갔다 하는 자질 끝부분이 있어서 당기면 팔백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했을 때 조금 층이 지긴 했는데 오차 범위 내에 들어왔다 생각이 들어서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게 그런데 정확한 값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시카고 밴, 쓰고 계시는 시카고 밴다마다 조금의 오차는 발생할 수도 있고 이래서, 어, 근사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근사치에서 이제 내가 쓰고 있는 현장에서 쓰시고 계시는 그거를 한번 접어보시고 조금 이렇게 오차가 발생한다든지 하시면 빼주고 더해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또 수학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어, 수학적으로 풀어보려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밴딩을 엄청 많이 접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근사치의 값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 오늘은 요 S밴딩 딸깍 네 번 했을 때, 어, S밴딩 사십 밀리미터씩 늘어날 때 십 센티미터씩 줄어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는, 어, 딸깍 다섯 번 또 마찬가지로 제가 알려드린 수치 대입해 가지고, 어, 다섯 번일 때 얼마씩 또 줄어드는지에 대해서 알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